Hi everyone, welcome. 네, 반갑습니다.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.com의 제프장 강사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제프스터디 영순법 긴 문장 만들기 편 스텝 2 과정이죠. 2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. 와우! 1강에서 배운 내용과 완전히 연결되는 내용이고요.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긴 문장을 만들어내는 가장 초석이 되는 또 하나의 스킬이거든요. 기술입니다. 반드시 잘 이해하세요. 자, 세 개 똑같습니다. 단어일 수도 있고 단어 덩어리, 때론 문장일 수도 있어요. 중요한 건 뭐다? 사이에 사이에 뭐가 필요하다 이거죠? 그렇습니다. 두 번째 거 앞에 컴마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거 앞에 and가 필요해요. 그리고 and 앞에 컴마는 생략돼도 되고 놔둬도 됩니다. 아시겠죠? 중요한 거는 A와 B 사이에는 반드시 콤마, B와 C 사이에는 마지막에 and, 반드시 and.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똑같습니다. 문법적으로 해서 문법적으로 같은 자격이 되는 말이 연결된다. 꼭 기억하세요. A, B, C는 문법적으로 같은 모양이어야 한다. 여기까지 잘 기억하시면은 문장 만들어내는 거 수월하실 겁니다. 자, 이어서 보면 자, 똑같습니다. 영어는 같은 말, 에? 반복을 싫어한다. 요 원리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문장 만들어 보죠. 난 국수 먹었다, 밥을 먹었다, 김치를 먹었다. 자, 각각 영어를 쓰면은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가 되겠죠. 을를에 해당하는 말, 를를, 을를에 해당하는 말이 영어는 다 뒤로 갑니다. 뒤로 갔어요. 근데 요 세 개를 합치면은 우리말로 하면 요렇게 되겠죠. 먹고 먹고 먹었다. 우리는 한국어 원어민이니까 <laughs> 다 이해할 수 있으리라 믿고. 자, 요걸 어떻게 쓰느냐. 각각의 요 나타났던 문장들을 차례로 씁니다. 그냥 I ate noodles, I ate rice, I ate kimchi 이렇게 쓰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큰일 나죠. 지금 세 개가 이어지고 있어요. 이게 and, 아, and란다. <laughs> 이게 A, 요게 B, 요게 C죠. 그죠? 배웠잖아요. 뭐가 필요합니까? 요게 필요하죠. 컴마 칩니다. A와 B 사이에 컴마 칩니다. 그리고 뒤에다가 B와 C 사이에 and를 씁니다. I ate noodles, comma, I ate rice, and I ate kimchi. 됐죠? B에 좀 가려 있는데 마지막에 and 앞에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다 그랬어요. I ate kimchi. 됐죠? 자, 하나 더 이제 마지막으로 가야겠죠. 영어는 뭘 싫어한다? 반복을 싫어한다. 반복된 말이 있잖아요. 나는 먹었다, 나는 먹었다. 줄였으면 I ate noodles, rice, and kimchi. 됐죠? 콤마, 콤마, and 이렇게 써줘야 되고요. 하나 더 볼까요? 자, 영순법 두 번째인데 그는 잠자기를 원한다.
이렇게 쓰겠죠. 무언가를 먹기를 원한다. 이렇게 쓰겠죠. 그렇죠? 동사 to 동사, 동사 to 동사. 마지막으로 책 읽는 것도 동사 to 동사. 스텝 1에서 배웠기 때문에 잘 이해하시리라 믿고, 자, 요 세 개를 합쳐봅니다. 합치면은 go, go 이렇게 들어가죠. 요건 이해되시죠? 그죠? 한국어니까 요걸 영어로 썼을 때 요 세 개의 문장을 이렇게 각각 그냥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됩니까? 이게 있어야 되죠. 이해되시죠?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할 것 같은데 뭐 할 것 같아요? 좀 글씨가 작으니까 뒷 화면에서 보면 방금 봤던 문장이 요거거든요. 여기서 어떻게 또 써줘야 됩니까? 이렇게 써도 틀린 문장은 아니에요. 하지만 이렇게 쓰면 좋은 문장은 안 됩니다. 영어는 뭘 싫어하니까? 반복을 싫어하니까. 당연히 he wants, he wants를 생략한 이렇게 문장을 써줘야겠죠. 이렇게 문장을 썼을 때, 말을 했을 때 중요한 포인트, A, B, C 관계가 새롭게 잡힌다는 거죠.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게 A, B, C. 이해되시죠? 영어는 세 개가 이어줄 때 컴마와 and를 필요로 한다. He wants to sleep, eat something, and play video games. 됐습니까? 자, 기억하셔야 됩니다. 영어는 이게 영순법 그 스텝 2 과정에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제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. 이 개념이 세 개가 이어질 때 A, B, and C. 그죠? 콤마와 and를 적절하게 구사해서 글을 써야 말을 뱉어야, 말을 할 때 물론 콤마를 뱉진 않지만 and는 무조건 잘 말을 해야겠죠? 이 원칙을 잘 기억하시면은 영어 문장을 만들어낼 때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. See you later. Have a wonderful day.